앞으로 비행기 값도 비싸지고 굉장히 습해져서 저는 돈도 목에 아가미도 없기 때문에 미리 휴가를 내고 한라산 소주가 제철인 제주도를 다녀왔습니다. 뻐끔뻐끔. 제주도에 도착 후 택시를 타고 동문시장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순댓국에 소주를 마시려고 했지만 그 순간 저 멀리 근사한 숙소가 보여 먼저 방을 잡기로 했습니다. 숙소 선정 시 저는 딱 세 가지만 봅니다. 가격, 금액, 얼마. 동문시장 인근 모텔로 하루 숙박료는 이만 오천 원이었으며 대실은 마치 있다고는 하나 보이지 않는 유니콘 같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혼자 사용하기에 적당한 사이즈였으며 룸 컨디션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정면엔 은은한 매력이 느껴지는 인디언 핑크 색상의 커튼이 달려 있었고 호방한 사이즈의 어메니티, 그리고 이날 날씨가 상당히 덥고 습했는데 원활한 통풍을 위한 담배빵 무지개떡 에디션 침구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머리맡에 비치된 휴지는 곽티슈가 아닌 반쯤 사용된 두루마리여서 평온함과 안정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값을 아껴서 소주를 더 마시는 삶을 선택한 접니다. 온몸에 숙취가 가득 묻어 아무리 씻어내도 씻겨지지 않는 걸 알기에 대충 씻고 해장을 하기 위해 밖을 나왔습니다. 간첩신고는 일일일, 숙취신고는 비가 와서 다행이야. 숙취 때문에 울어도 아무도 모를 테니. 해장은 그동안 구독자분께서 추천을 해주신 공단 해장국으로 정했습니다. 추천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공단 해장국은 제주공항에서 차로는 대략 이십육 분, 자전거로는 삼십 분, 걸어서는 두 시간이 걸립니다. 공항에서 접근성이 좋아 여행의 시작이나 마무리에 든든한 해장과 식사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정말 맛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 삼십 분까지며 매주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화북공업단지에 위치를 하고 있어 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가까워지니 금방 만석이 되고 웨이팅까지 생겼습니다. 공단해장국의 메뉴는 해장국과 내장탕 두 개입니다. 조금 있으면 만 원이 넘어갈 것 같은 금액인데 조금 비싸긴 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충분한 값어치를 한다고 제 혀는 말했습니다. 밑반찬은 고추, 배추김치, 깍두기, 다진 마늘, 쌈장, 깍두기가 나오며 국밥의 완성은 깍두기 맛에서 이루어진다고 강력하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 깍두기 입에 아주 잘 맞았습니다. 드디어 내장탕이 나왔는데 보통 제주도 일반적인 해장국집의 뚝배기보다는 사이즈가 살짝 작았습니다. 기름기는 적어 보이고 주황빛을 띠고 있었는데 국물을 먹어보면 구수한 하얀 사골의 맛과 빨간 양념의 맛이 어우러져 있는데 그 조합이 정말 정말 아주 아주 대단히 대단히 맛이 좋았습니다. 아, 여기 진짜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부드러움에 적당한 매콤함이 느껴지는 게 마치 로제 파스타를 연상케 했습니다. 이것은 로제 해장국. 진한 사골의 맛이 이곳 공단 해장국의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깐 양과 염통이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 양이 정말 맛이 좋았습니다. 잡내는 없었고 부들부들하면서 쫄깃함도 있으면서 씹을수록 고소한 우유 맛이 났습니다. 내장의 풍미가 살아있어 전체적으로 아주 진하고 풍성한 맛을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하지는 않지만 살짝 말린 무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국물이 아주 시원했고 적당히 들어간 양파가 내어주는 자연스러운 개운함도 아주 좋았습니다. 처음엔 밥을 말지 않고 밥을 살포시 담궈 먹으면서 국물에 집중을 해야지 더블유에이치오 하루 나트륨의 권장량 일 점 오 배 이상을 더 섭취를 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인생은 돌려막기의 연속이기에 숙취를 해결하고 건강을 내어줍니다. 어느 정도 국물로 속에 안정감을 준 후 밥을 말아서 본격적으로 퍼먹으면 속도 차면서 몸에 열이 오르며 어제 마신 소주가 정수리에서 땀과 섞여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지인은 해장국으로 주문을 했는데 내장탕의 뚝배기 사이즈보다는 컸습니다. 내용물은 선지, 콩나물, 소고기 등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국물 맛만 살짝 봤는데 내장탕과 같은 국물이지만 약간 옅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온전히 한 그릇을 다 먹어보지 못해 비교를 할 순 없지만 저는 내장탕이 더 좋은 것 같아 다음에 방문을 해도 내장탕을 먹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근사한 해장을 할 수 있게 해주신 공단 해장국 사장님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지금 영상 편집하면서도 이 한 그릇이 무지하게 마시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주지방 합동청사 근처에도 공단 해장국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